할렐루야. 육 년 된 혈액순환 장애와 뇌졸중으로 인한 두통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
할렐루야.
안양 사랑하는 교회 성도님의 권유로 일일 치유성에 처음 참석하신 타교인 분이십니다. 성도님께서는 육 년 전부터 성인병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았고요. 그로 인해서 잠깐만 앉아 있어도 손발이 저리는 증상이 있었습니다. 또 일 년 전부터는 뇌졸중 수치가 높아서 두통이 자주 찾아왔습니다. 그런데 오늘 치유성에 참석하여서 기도를 받는데 찌릿찌릿한 전기가 목 뒤로부터 임하는 것을 느끼셨는데요. 그 즉시 머리가 맑아지고 두통이 사라졌습니다.
아멘.
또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손발 저림 증상도 그 즉시 떠나갔습니다.
아멘.
할렐루야. 혈액순환 장애를 치유하시고 손발 저림 증상을 완전히 치유하신, 두통을 치유하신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